퐁퐁 비눗방울 놀이.
퐁퐁 비눗방울 놀이.
병아리는 비눗방울 놀이를 좋아해서 오늘도 후 하고 불어봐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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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작고 작은 비눗방울. 이쪽에서도 후, 저쪽에서도 후. 비눗방울이 동글동글, 비눗방울이 둥실둥실. 우리도, 우리도 해볼래. 어? 누가 왔나봐요. 누굴까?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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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 어, 생쥐들이구나. 병아리야, 같이 놀자. 병아리도 생쥐들도 다 같이 비눗방울 놀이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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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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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. 나도, 나도 해볼래. 어? 누가 왔나봐요. 누굴까요? 우당탕탕탕. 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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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. 어머, 돼지야. 너도 같이 놀자. 병아리도 생쥐들도 돼지도 다 같이 비눗방울 놀이. 후, 후, 후. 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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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. 나도, 나도 해볼 테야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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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이번에는 누가 왔을까요? 우와, 코끼리다. 코끼리야, 너도 같이 놀자. 코끼리는 비눗방울 놀이를 처음 해봐요. 코끼리가 잘 할 수 있을까요? 그런데 펑, 푸, 푸, 펑 비눗방울이 자꾸만 터져버려요. 코끼리는 울먹울먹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괜찮아, 코끼리야. 조심조심 천천히 다시 해보자. 하나, 둘, 셋. 후! 엄청 큰 비눗방울이 됐어요. 후후후! 세상에서 가장 큰 비눗방울이 생겼어요. 비눗방울은 친구들을 태우고 둥실둥실 두둥실 하늘을 날아요. 모두 함께 하나, 둘, 셋. 사이좋게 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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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. 둥실둥실 두둥실.